어이, 뭐야.
저지하십시오.
아이고. 아, 이걸 맞네.
흐름을 타며
이걸 올라와?
빵에 가이나.
<laughs>
안녕하세요. 좀 어때요? 이쪽으로 오실래요? 나아지셨다면 바람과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재생의 손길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제가 불타고 있어요. 생명의 나무를 세울 준비가 됐어요.
나이스.
위로 가볼까요?
아, 아니 발판 때문에 안 보였어.
흐름을 타며 가까이 계시죠?
어? 아이고. <laughs> 몸으로 막혀있는 거 봐라. 어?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아프지? 아니, 나 왜 이렇게 못 맞춰? <laughs> 어, 뭐 지나가.
저 타오르시죠?
나이스.
나무가 쓰러졌어요.
뭐야 얘.
조심하세요. 좀 뛰어볼까요? 바람과 함께.
죽어. 어딜 도망가려고.
야이사 제가 구해드릴게요.
이거 못 잡는다, 못 잡는다. 아, 로드호그 뭐야? 왜 나한테 와? 나이스.
하는 거 보여? 반가워요. 재워드릴까요? 저랑 그렇게 놀셨을 거예요.
어, 뭐야 얘.
앞으로 나아가 화물이 나아가고 있어요.
아,
생명에서 생명.
가까이 계시죠?
어, 안 맞아.
뛰어볼까요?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억제할 순 없죠. 가까이 계시죠? 재생의 손길.
어이, 깜짝이야.
우리 지상에서 만날까요?
아하하하. 라이프위버한테 졌대요.
바람과 치유 필요하세요? 이쪽으로 오실래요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
환상의 꽃을 당신에게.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생명에서
어?
노 방거다.
이제 서로 제 나무가 사라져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연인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이쪽으로 오실래요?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여기 한 놈 있어요. 노 방거다.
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여기 저기 있어요.
위도우야, 좀 잡아봐. 너가 우리의 유일한 딜러야.
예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앞으로 나아가.
자비를 보이지.
어? <laughs> 이걸 밟혀 죽네.
바람이 우릴 불러요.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.
생명에서 생명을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연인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와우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야, 이 미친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Blow by the side.
준비하세요. 적을 발견했어요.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헉.
뭉치면 더 강하다. 나무가 준비됐어요. 언제든 말만 하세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목표를 추적한다.
여기 적이 있어요.
엥?
노 방거다. 종료.
가까이 계시죠? 흐름을 타면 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감사합니다. 오키스네様みんなを導いて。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아이고.
위로 가볼까요?
모두의 길을 밝혀줘.
제가 구해드릴게요. 한숨이 꽃.
아이고, 저런.
목표를 포착했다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가까이 계시죠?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헤헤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야야야.
한송이 꽃을
왜 한 번 맞으면은 죽기 직전까지 맞는 거야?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.
목표를 포착했다.
제가 구해드릴게요. 눈부신.
패배.